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대아티아이가 어, 남북경협주죠. 최근에 남북경협주인데 또 좋은 이슈가 좀 나왔는데요. 먼저 좀 봅시다. 이슈를 먼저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대아티아이 티아이를 좀 보시면 얘는 매출도 괜찮죠. 예. 자, 안 나오죠. 자, 남북 트럼프 김정은 이렇게 치면 나오겠죠. 자, 이렇죠. 트럼프의 좋은 추억이 있다. 이런 이슈가 나와요. 계속해서 김정은 트럼프의 좋은 기억, 한국과 하나 될 수는 없다. 김정은 쭉 나오죠. 이러면서 어, 트럼프와는 좋은 기억이 있다. 그러면서 협상의 여지를 남겨놓고 있죠. 협상이라고 쳐볼까? 자, 하나 될 수, 비핵화 집념 털면 미와 못 만날 이유 없다. 만날 수 있어. 그렇죠. 계속해서 어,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 최근에 이제 이제 남북 경협주들이 그래서 조금씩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아티아이는 뭐다? 실적까지 줬죠. 자, 보시면 자, 우리가 대아티아이를 좀 보시면 보시면 자, 자, 실적 내역을 보면 실적까지 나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굉장히 테마에 걸린다면, 그쵸? 엄청나겠죠. 어차피 남북 경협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괜찮은 자리예요. 그러면 이 종목 여러분들 분석을 하기 전에 어, 차트적으로 시장이 엄청난 좀 이슈가 좀 있죠. 지금 시장의 화두는 뭐죠? 보안이에요. 해킹, 해킹, 해킹. 그쵸? 롯데카드도 그렇고 지금 반도체에 대한 테마가 피로도가 증가하고 있어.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러면서 자금 이동이 감지되고 있고 보안주가 예열이 시작돼서, 그래서 에이아이가 우리가 예측한 다음 시월의 테마는 뭐다? 보안 테마라는 거죠. 그렇다면 뉴스를 스캔하고 사이버 공격을 분석해서 쫙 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종목은 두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두 종목인데 저는 이 두 종목 중 이 종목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조금 기업이 안정되었으면 좋겠어요. 기업이 안정됐다는 것보다 예, 맞아요. 예. 조금 믿고 살 수 있는 종목이면 좋겠어요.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증가하고 있고 알오이도 이십일 점 사 퍼센트면 충분히 매력 덩어리인 기업이죠. 그렇다면 이 종목을 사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보안 테마 투자 포인트는 해킹 사건이 급증을 하고 첫 번째, 정부에서는 확대됐어. 세 번째, 해결해달라는 솔루션은 폭증하고 있어, 폭증하고 있어. 보다 세 박자가 다 맞는다는 거지. 그럼 뭐야? 이건 엄청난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을 사야 돼? 말아야 돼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돼? 보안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내일부터 바로 직접 연락드리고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차트적으로 보니 자, 이 종목은 좋죠. 자, 기준이 되는 부분 이거야. 그렇죠? 자, 보시면 이거를 기준이 되는 부분으로 잡고요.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이죠. 그러면 얘는 사천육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사천육백 원. 어, 너무 좋은 자리야 지금 이 종목. 그쵸? 이 종목 자체가 너무 좋은 자리죠. 그래서 여기만 지지해주면 크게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정말 크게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보기에 단기적인 고점은 여기에요. 여기 양봉이 시작하는데 여기 이 지점이에요. 오천오십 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편하게 갖고 가죠. 지금 테마 자체가 어, 반도체 테마에 있는 흐름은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다른 테마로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보안 테마 사고 요거는 단기성 테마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매수해도 되는 구간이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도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 오늘 매수했어요. 오늘 자, 어, 그쵸? 사천구백오십 원에 매수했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어, 여러분들 같이 하실 분들은 영상에 제가 유튜브 영상에 댓글란에 어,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링크 어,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엄청난 뉴스가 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드릴게요. 미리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마가 나왔습니다. 예, 경영권 분쟁 테마죠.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종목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기회를 탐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 데이터 기반 투자 전략을 할 건데 지금부터 그 전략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어, 실제 과거 경영권 분쟁 사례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 전년도에 나왔던 종목들이죠. 어, 영풍정밀 같은 경우도 구월 십이일 날 이슈가 시작이 됐는데 시월 칠일까지 제가 수익을 냈다는 게 아니라 어, 경영권 분쟁 시작이 됐을 때부터 종료 때까지 수익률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무려 거의 삼백 퍼센트가 급등을 했고 에프엔가이드 같은 경우도 이백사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고, 그쵸? 유니텍도 그렇고 예림당, 뭐 에스엠 등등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어요. 그쵸? 평균 수익률이 무려 백사십육 퍼센트고, 어, 최대 수익률은 발생 시점 대비 거의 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보다 경영권 분쟁 테마의 위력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 경영권 분쟁 투자는 여러분들 일반 투자와 무엇이 다른지 아세요? 자, 보시면 일반적인 투자는 뭐예요? 어, 이게 일반적인 투자잖아요. 시장 뭐예요? 어, 전체 흐름에 의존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변동성을 가지죠. 그리고 때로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해요. 그렇죠? 하지만 안정적이지만 제한적 수익이지만 우리 경영권 분쟁 테마는 뭐예요? 감면 경영권 분쟁 테마는 보다 명확한 이벤트를 기반으로 하죠. 그리고 뉴스와 공시로 파악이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도 앞에 보셨다시피 어, 굉장히 수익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뭐다, 바로 뭐다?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어, 투자 접근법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최근 화제가 된 엘에스 출자 일과 호반의 경영권 분쟁이었죠. 어, 구자은 회장 등이 약 육 퍼센트를 매각하면서 육백팔십억 원의 규모의 유동성을 확보했죠. 그쵸? 이는 엘에스 지분 매입을 위한 실탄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호반과 엘에스 일가의 경영권 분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 다음 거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 뭐예요? 콜마가 지분 경쟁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쵸? 어, 여러분들 콜마가의 지분 경쟁이 격화되자면 어떻게 됐어요? 콜마 비엔에이치가 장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어, 시작 대비 벌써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이처럼 여러분들 경영권 분쟁은 관련 종목들에게 즉각적이고 여러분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바로 이런 패턴을 미리 파악하는 게 보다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리냐면, 첫 번째, 관심 종목 분석을 해서 경영 분쟁 패턴 분석과 잠재적인 기회를 탐색해드리고 투자 전략 가이드, 리스크 관리 방법과 과거 사례 기반 어, 접근법을 제시해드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께 상세 분석 리포트를 드릴 거예요. 보다 시장 동향 분석과 투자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경영권 분석, 관-, 분쟁 관련 종목에 대해서. 그래서 체계적인 투자 정보 제공이 우리의 약속이에요. 그러면 경영권 종목 관련 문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경영권 분쟁 테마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 있으시다면 저희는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장 동향을 바탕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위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 어, 관련 종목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로, 그쵸? 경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여러분들께 제가, 어, 연락을 직접 드리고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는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